보면 다음 그림에서 XX 여기가 X고 지금 A가 이거의 3배라는 거 아니야. 3X. 그럼 A가 X 한 거 아니야. X, X, X이고 <clears throat> 또 AC가 3이고 AC가 3이고 5고 이렇게 됐고, 각의 A를 3등분하는 두 선과 각의 A를 3등분선과 BC의 교점을 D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AD의 길이를 구해라. AD의 길이. <clears throat> 그러면 이게 우리가 지금 보면 각이 얘랑 얘랑 똑같아요. 그죠? 각이 얘랑 얘랑 똑같아. 그죠? 그 다음 얘가 XX면 얘가 2X예요. 그죠? 우리 항상 삼각형 볼 때 있잖아. 얘가 X고 얘가 X면 여기 외곽을 하거든. 이거 내각이라고. 이 두 내각의 합이 여기랑 똑같아. 2X. 얘가 X고 X면 얘가 2X인 거야. 근데 여기도 2X야. 합치면 결론 2X잖아. 그럼 결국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란 거야. 이해가세요? 그래서 여기가 3이니까 그러면 DC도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예요. 결국 이등변 삼각. 그럼 길이가 여기가 얼마가 돼요? 그럼 여기가 2겠죠. 여기가 3이니까 여기는 2겠죠. 근데 얘랑 얘랑 같대. 그럼 여기가 또 이등변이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또 같아. 그럼 얘가 2니까 얘도 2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AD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2가 된다. 그렇게 설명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종이접기죠. 이렇게 접었잖아요. 그러면 원래 이걸 다시 붙이면 결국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아야지 붙을 거 아니야? 그 다음 한 가지 더. 우리 <clears throat> 1학년 때 보면 이 각하고 이 각은 억각으로 이게 나란하거든요. 억각으로 서로 같아요. 그죠? 억각으로 이거 억각으로 이렇게. 그럼 얘의 억각은 결국 이거의 억각은 여기거든요. 얘랑 얘랑 나란하니까. 그럼 결국 이렇게 같은 거예요. 그럼 결국 동그란 게 여기도 같고 여기도 같으면 그럼 얘가 결국 이등변이란 거지. 각이 같으니까. 그래서 BC가 얼마란 거야? 12cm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BC 길이는 10이고요. 그 다음 삼각형 ABC의 넓이는 그랬죠. 삼각형 ABC. 삼각형 ABC가 뭐예요 지금? ABC가 여기거든요. 여기. 삼각형 ABC 길이가 여기요. 근데 여기 봐봐요. 여기가 10이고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높이는 얼마인 거야? 10이잖아요. 10이라고 주어졌죠, 높이. 그 밑변은 10이고 삼각형을 보면 높이는 10이고, 그죠? 높이는 10이고 밑변은 12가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죠? 높이하고 밑변 곱해서 2로 나누면 되잖아. 그지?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2 하면 되죠. 그죠? 나누면 5니까 12 곱하면 얘가 60. 그리고 삼각형 ABC 넓이는 얼마가 된다? 60이 나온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그죠?
이렇게 이래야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거 결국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 합동이라고 그죠? 직각삼각형 합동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5cm면 얘가 12cm니까 얘가 5cm면 여기도 5cm야. 그럼 얘가 8cm가 되는 거잖아. 그지? 얘가 8cm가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BD 둘레 길이 뭐래요? BED 보인가? 그럼 여기는 8cm고 여기 길이, 근데 이 길이가 이 길이랑 똑같아. 그럼 이 길이가 어차피 이 길이랑 똑같은 이 길이하고 이 빨간색 길이나 이 길이나 같아. 결론적으로. 이거 더하기 이거의 10이라는 거예요, 결론이. 여기 그다음에 이 길이 포함해서 여기 10이니까 결국 이 길이가 결국 12라는 게 나와요. 그죠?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결국 이 길이는 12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8 더하기 10이니까 둘레 길이는 얼마가 나와요? 그냥 22 쉽게 나옵니다. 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도 직각삼각형 합동이죠. 지금 두 개 다 합동이네. 그럼 이각이니 어차피 이각이랑 같을 거고. 근데 BMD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가 직각이면 여기도 직각이야. 근데 이렇게 이렇게 쪼개지잖아. 근데 직각을 해도 되고. 쪼개지면 어차피 얘가 또 뭐요? 여기가 서로 같은 밑각이 같으니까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인 거야. 66도를 쪼개면은 물론 얘가 33도, 이쪽이 33도예요. 그죠? 아니면 얘가 90도, 90도니까 180도잖아. 그지? 그럼 66도하고 여기 더해도 180이어야 돼. 이게 180에서 66을 빼면 여기가 나오는 거야. 여기. 어디가 나와? 여기가 나오는 거야. 여기. 얘랑 얘랑 더하면 180도, 얘랑 얘랑 더하면 180도. 그래야 사각형이 되니까. 응? 그럼 180에서 66 빼면 100, 얘가 7이고 10이니까 114가 되는 거죠. 114. 응? 얘가 몇 도라고? 얘가 114예요. 그럼 180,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 더하기 여기는 똑같은데, 그럼 결론적으로 이거하고 이거 더한 것도 66도가 되네. 여기는 여기가 114면 여기 부분하고 여기 더해서 180 돼야 되자니까. 그럼 결국 그 말이네. 여가 114도가 되면 이거 더하기 이거는 결국 66도가 돼야 180이 되니까. 그냥 이게 편각이니까. 어? 아, 그래서 그냥 66을 2로 나누면 되니까 얘가 33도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선 그으면 돼요. 보조선. 얘가 오징어 눈탱이 나오면 얘랑 얘랑 같죠? 얘는 얘랑 같고요. 합동 조건을 말하시오. BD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죠. BD 길이는 B에서 D까지 길이는 그 다음에 각시의 직각 이등분선 AB야. 저번에 잠깐 얘기를 했는가 모르겠는데 여기 길이 B하고 여기 길이 항상 오징어 눈탱이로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럼 여기 길이하고 BD를 구하려면 ADC가 삼각형 ADC가 삼각형 ADC의 넓이가 15라고 알려줬네요. 지금 여기 부분에 넓이가 주어졌어요. 근데 아까 말했죠. 이게 이렇게 수직으로 갈 거잖아. 그럼 이 빨간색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여기 모르죠 지금. 여기를 x라고 합시다. x에서 얘가 15 나온 거거든. 그럼 x가 얼마가 돼야 돼? 3이 돼야 될 거 아니야. 3에야 32로 나오면 15 되죠. 그럼 x가 3이네. 그래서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3이 된 거예요. 그럼 BD도 결국 똑같으니까 3이 되는 거죠. 그죠? 얘는 여기 각이 같으니까 무슨 합동이에요? RHA 합동이죠? 그죠? RHA 합동이 각 하나가 같으니까. 얘도 지금 똑같은 그림이에요. 똑같은 그림. 지금 여기 오징어 눈탱이 있고 또 얘는 얘랑 같다 하는데 근데 어차피 얘가 얘랑 같아요. 그죠? 또 얘는 얘랑 같고 합동이니까. 그럼 여기서 BDM의 각의 크기를 물어볼게요. BDM. 지금 여기 각을 물어봤어요. 여기를 X라고 합시다. 근데 이게 수직 이등분이니까 여기도 X예요. 그죠? XX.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잖아. 지금 여기가 몇 도라고는 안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얘가 X가 되고 얘가 X가 되면 2X가 되죠. 지금 얘가 여기도 오징어 눈탱이, 여기랑 여기랑 어때요? 같아. 그럼 여기도 오징어 눈탱이잖아. 그럼 이 눈탱이 두 개 이거 더하면 90이 돼야 돼. 왜? 얘가 직각이니까. 삼각형 보면 딱, 응? 직각삼각형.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점이 3개가 90이 돼야 돼. 그럼 점 하나가 몇 도예요? 3으로 나누니까 30이 되는 거야. 아, 그럼 얘가 30인 거예요. 여기가 30. 그럼 얘가 직각이니까 당연히 얘는 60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90이 되니까. 그래서 BDM 각은 몇 도가 된다? 60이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응? 한 페이지만 더 풉시다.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거 그거랑 좀 합쳐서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 각 C하고 각 A가 몇 대면 2대 3이 아니에요. 3대 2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나왔다는 건 3대 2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각 A하고 각 C하고 2대 3이라는 거예요. 2대 3. 그죠? 이게 C하고 A가 3대 2라는 거야. 3대 2. 그러면 각 C가 여기잖아. 각 C가 어디예요? 여기. 그러면 3대 2니까 여기를 3X라고 할게요. 그럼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그러면 3X요. 그죠? 그 다음에 A는 뭐요? 여기는 2X래. 3대 2니까. 그럼 다 더하면 몇 도예요? 180도잖아. 다 더하면 몇 도? 180도. 2X, 3X, 3X 더하면 6X죠. 그럼 8X예요.
그죠? 그럼 2x가 A의 각이거든요. 그럼 4로만 나눌게요. 4로만 나누면 45도죠. 그럼 2x가 되죠. 그래서 2x는 몇 도가 돼요? 45도가 됩니다. 4로 나누면 얘가 45가 되고 얘는 2니까 2x가 결국 45. 얘가 2x잖아. 그래서 각의 크기는 몇 도가 된다? 그러니까 45도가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죠. 접었잖아. 지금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얘랑 얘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누구랑 같아요? 여기 이 부분의 길이가 접었기 때문에 이쪽하고 같아요. 이쪽 길이 AE 길이하고 같아요. 이게 여기랑 여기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결론이 얘도 모양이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결국 여기랑 여기랑 같은 길이가 같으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면 결국 얘는 이등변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등변. 그죠? 그럼 얘가 점 하나고 점 두, 그럼 이등변이니까 얘가 21도잖아요. 그럼 여기도 점 더하기 21도예요. 왜? 이등변이니까. 이쪽하고 이쪽이 같으니까. 그러면 세 각을 다 더하면 얘가 점이 하나죠. 얘는 점 하나 21이죠. 얘도 점 하나 21이죠. 그럼 이거 다 더하면 180이 돼야 돼. 그죠? 그럼 이거 42도 이쪽 빼면 얼마예요? 그리고 점이 3개잖아요. 점이 3개고 180, 42를 빼면 180 빼기 42를 빼주면 점 3개는 이게 5가 되고 내리니까 아니 7이 되니까 내리니까 138도가 되죠. 응? 138도. 이게 3개가 138이라는 거예요. 그럼 3으로 나누면 점은 얼마예요? 3, 42, 3, 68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몇 도가 돼요? 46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각 시의 각을 나누니까 46도가 아니죠? 여기도 점 더하기 21에서 그럼 점이 결국 46이니까 얘 46 더하고 21 더하면 얼마예요? 67도가 나와요. 그럼 여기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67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도? 67도가 된다. 문제가 좀 난해한 것도 있어요. 그런데 충분히 이등변 삼각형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 다음 50도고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가 같다냐 이등변이니까. 그럼 180에서 먼저 50을 뺄게요. 그러면 몇 도야? 130. 그럼 이걸 2로 날리면은 2로 나누면은 얘가 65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이 65도예요. 여기도 65도고 여기도 65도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이렇게 이등변이네. 여기가 20도면 그럼 여기하고 여기가 같잖아요. 그럼 180에서 20을 빼면 얼마야? 160인데 2로 나누면 얘가 얼마야? 80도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80도가 돼요. 오, 다 나왔네. 그럼 65도 모르는 거 80도 하면 이게 180 돼야 되잖아. 65 더하기 모르는 게 x라고 할게요. x 더하기 85면 얘가 몇 도여야 돼? 이게 180이 돼야 돼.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100 얼마야? 45죠. 예, x는 결국 180에서 145도를 빼면 된다. 그럼 결국 얘는 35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하려는 값은 35도. 이렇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잠깐.